누가 복음 18, 19장 말씀 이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 한 과부가 있어요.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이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 하시겠느냐. <laughs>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어노니 속히 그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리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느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고토색 불의 가늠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세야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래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바오. 세리는 멀리서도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느님이여 불쌍히 여기서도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해저버린 죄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위롭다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들어가 내려갔느니라. 무릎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제자들이 꾸짖거네. 예수께서 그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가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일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곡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리가 무어이르되 선생님이 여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했었느냐? 한님 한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개명을 하느니 가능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니께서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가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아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무자임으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그심하 하라. <laughs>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계시되 제 몸이 있는 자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럼 "그런 럼그적 누가 구원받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수 없는 것을 하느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 오래 보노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라나이다" 이르시되 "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느님의 나라로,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듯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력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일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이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의신 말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하고 묻는데. 그들이 나사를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이 외쳐 이르되 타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 크게 소리 질러 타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서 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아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며곧 보게 되어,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찬양하니. 백성이 다이를 보고 하느님을 찬양하니라. 19장 말씀, 예수께서 여리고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사께오란 이름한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요 보자. 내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목화가 나무에 올라가니 응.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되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를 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을 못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로 들어갔다 도 하더라 삭교가 사서 죽게였자 오대 주여 보시 없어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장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앗은 일이 있었는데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일어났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정한 것은 흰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하기더라이르신에 어떤 분이 왕위를 받아가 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열을 불러 은화 열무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라 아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해 보내어 이르되 우리 이 사람이 우리 왕 됨을 원하지 아니하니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첫째가 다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이 한 문화로 열 문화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했다 착한 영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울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이 한 문화로 다섯 문화를 만들었나이다. 주인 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울을 차지하라 하고 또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이 한 문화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억 원으로 감싸 두었었나이다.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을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싶지 않은 것을 거둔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조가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싶지 않은 것을 거두는 아, 엄한 사람인 줄 알았느냐? 그럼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야서 내가 와서 그일자와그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고 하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한 문화를 빼앗아 열 문화 있는 자에게 주라 하냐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문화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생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옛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남무원이라 부린 산쪽에 있는 백박에와 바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제자들 중두을 보내시면 예를 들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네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니 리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에 보는 힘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때그 임자들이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시고 그, 그것을 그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이 겉옷을 낙이 새끼 위에 걸쳐 놓고 예수를 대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기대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시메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여. 이를 찬송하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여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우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사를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하시니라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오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은 좋은 뻔하였거니와 지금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틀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준을 쌓고 너를 눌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그 밑에 있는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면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이남이니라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사 이르시되 기록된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너희 소구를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제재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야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누가 복음 18, 19장 말씀 끝. 아멘.